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각자 다른 방식으로 살아간다. 하지만 그 모습을 숨긴 채 다수의 선택을 따르기도 한다. 나를 이해해줄 사람이 없어서, 이해받기엔 너무나 긴 설명이 필요해서, 그걸 설명할 여유가 부족해서 말이다. 그렇게 자신의 취향과 입맛을 지워간다. 이곳 목포. 도시에서의 무수한 시선에서 벗어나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고 싶어하는 이들이 하나둘 모였다. 나를 위한 한 끼로 자신을 사랑하게 된 사람. 조금 더 건강한 식사를 실천하려는 사람. 더부룩하지 않게 먹고 싶은 사람.
고, 좀 상큼한 그런 알리오.
무엇이든 맛있는 게 좋은 사람. 베지테리언 친구와 함께하고 싶은 사람. Take life step by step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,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지하며 우리들의 속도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채워나가보기로.
뭔가 좀 아쉬운 거는
되게 특이하다.
가볍게 비우고 충분히 채우는 최소 한 끼.